할렐루야! 여러분 축복합니다. 저는 경기도 광주 에덴감리교회 김준회 목사입니다. 주님 안에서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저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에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하나님이 성결하게 하라 라고 하는 그 말씀의 의미는 우리의 몸을 깨끗하게 씻으라 라고 하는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을 주님께 맞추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이한 일을 행하실 때 3일이라고 하는 시간을 이용하십니다. 이 3일이라고 하는 시간은 전적으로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선을 하나님께 집중시키는 시간입니다. 이 3일이라고 하는 시간은 전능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 땅으로 데리고 가서 한 산, 내가 네게 지시할 그 산에서 번제로 드려라. 아브라함은 한 손에는 불을 들고 한 손에는 칼을 들고 3일 길을 걸어갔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정말 아브라함은 마음을, 생각을, 시각을 하나님께 맞추고 아브라함은 3일 길을 걸어갔습니다. 그리하였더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여호와 이레의 아름다운 역사와 은혜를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환경과 우리의 여건이 우리로 하여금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게 할 때 우리는 마음과 생각과 시선을 주님께 맞춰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자신을 성결하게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럴 때 제 귓가에 잔잔히 들려오는 찬양이 있습니다. 모든 시선을 주님께 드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낄 때 내 삶은 주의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일하기 시작하네. 우리는 광야 40년의 시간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3일이라고 하는 시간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께서는 기이한 일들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광야 40년의 시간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3일이라고 하는 시간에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면 하나님께서는 기이한 일들을 우리들에게 허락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